안녕하세요. 일산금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닭띠 상반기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임인년이 되면서 이제 삼재가 끝난 건데 그래도 아직은 조금 삼재의 기운이 남아 있을 것 같아요. 상반기까지는 어, 고생 정말 많으신 분들 많았을 거예요. 닭띠신 분들이 삼재 좀 호되게 나신 분들 많으신데 이제 임인년부터는 조금 여러분들 기운 올라오기를 바라보고요. 힘내신다면 그만큼 또 어떤 보답을 받듯이 좋은 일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힘내시기 바라고요. 어쨌든 임인년에 들어서서 상반기까지는 아직은 여러분들이 삼재의 기운을 다 벗어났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상반기까지는 어느 정도 작용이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는데 임인년이 여러분들에게 봤을 때 원진의 해이면서 귀문살이 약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상의 어떤 덕을 보는 일도 있을 것이고 어, 조상의 어떤 자격이 있는 분들도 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니 어, 임인년에 여러분들이 조상님 전에 제사를 좀 지낸다든가 이렇게 조상을 조금 위해준다면은 어, 조금 덕 보는 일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싶고요. 임인년 운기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부부, 연인, 부모 자식 간의 이별이라든지 주변 사람들과의 다툼수 그런 것들이 좀 들어와요. 말씀드렸듯이 임인년에 닭띠인 분들이 좀 상반기 좀 어렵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도 약간 좀 상반기까지는 그런 거를 좀 느끼실 수가 있으실 텐데, 그러니 혹여라도 여러분 투자를 하신다든가 사업을 하시는데 확장을 하려고 생각하신다든가 아니면 새롭게 뭐, 어, 시작을 하려고 하신다든가 이럴 때 여러분들 계약서 사고 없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문서 사고 없이 어, 뭐 사인을 하시기 전에 계약 조건이라든가 계약 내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체크하시라는 얘기예요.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체크 잘 하셔도 그래도 조금 무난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사람으로 인해서 이렇게 뒤통수 맞는다 할까 그런 배신수가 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처받을 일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당하지 않도록 계약문서라든가 이런 부분 꼼꼼하게 체크하시기 바라고요. 그래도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 운기가 나쁘지는 않아요. 안 좋은 그런 배신수라든가 다툼수라든가 이런 것도 들어오지만 그 반면에 또 나를 도와주는 그런 인연들도 있거든요. 조금만 조심만 하신다면 그래도 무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는 굉장히 운기가 상승하고 괜찮아요, 여러분. 어, 힘내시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생각되고요.
이렇게 제가 이제 임인년 상반기 운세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모든 분들이 다 동일하진 않아요. 개별적으로 개인 사주에 따라서 운기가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임인년 호랑이띠의 닭띠의 기운을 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안 좋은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알고 가신다면 혹여라도 그런 일이 있을 때 피해 가실 수 있잖아요. 그 부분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니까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개별적으로 상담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 삼십 세 계유생이신 분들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들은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별수가 먼저 들어와요. 부부의 이별이 될 수도 있고 연인 간에, 이성 어떤 친구 간에 그런 이별이 될 수도 있고요. 부모님과 같이 계시는 분들 계신다면 부모님과 이별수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분가수로도 보여져요. 부모님과 같이 살다가 내가 따로 나와서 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이별수와 같이 들어오는 게 배신수도 들어와요. 누군가가 나를 배신하는 그런 배신수도 들어오니 사업이라든가 이렇게 금전거래할 때 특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취업 준비 중이신 분들 계신다면 취업이라든지 이직 계획하시는 분들 이동수 있습니다. 좀 조심해야 될 거는 어, 말씀드렸다시피 계약문서 꼼꼼하게 잘 체크하시고요. 근무 조건이라든지 어, 계약의 조건들 그런 것들이 잘 체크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사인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 혹시 투자를 하려고 계시는 분들 계신다면 투자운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손해일 수 있어요. 투자는 조금 신중하게 하시고 금전거래 하실 때, 돈 빌려주는 일 있을 때 아예 못 받는다 아니면 그냥 준다라고 생각하시거나 아니면은 네가 나중에 여유 생기면 줘라고 그런 마음으로 빌려주는 거 아니라면 금전거래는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사십이 세 신유생입니다. 이분들은 귀인의 운이 있어요. 특히 사업하시거나 장사하시거나 영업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도움받을 일이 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혹시 관재에 걸려서 뭐 소송이라든가 어떤 송사 어, 그런 것들 진행하시는 분들, 억울한 상황이신 분들, 그런 분들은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그런 귀인수가 들어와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조금 많은 사람들을 좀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도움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인연을 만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을 만나신다면 여러분들이 두드린 만큼 뭔가 이렇게 도움 보답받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결혼하신 분들 계시죠. 이분들 자녀운 있습니다. 자녀의 운이라 하면 뭐 임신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출산이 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녀의 궁에 자리가 들어와요. 그러니 좋은 소식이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니 혹시 기다리는 분들 계신다면 마음속으로 기도 많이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고 하신다면 좋은 소식이 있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래도 계획하고 진행해왔던 일들이 있으시다면 그래도 좋은 소식이 있겠다 그래요. 상반기에 운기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런 어떤 운들이 있기 때문에 누가 도와도 조금 돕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단 여러분들이 성실하셔야 되겠죠. 그만큼 신뢰가 쌓여 있어야 되겠죠. 어쨌든 간에 어떤 고민이라든가 근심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해결은 되겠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도 작년보다는 나아요, 여러분. 상반기에 확 풀린다 그런 기운보다는 그래도 하나하나 해결되어가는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어, 그래도 유월달, 칠월달이 지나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좀 제대로 어, 마음에 어떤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상반기에는 여러분들이 바짝 조금 긴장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오십사 세 기유생입니다. 이분들은 다툼수가 먼저 들어와요. 시비 구설이라 할까요? 이렇게 어떤 내 말로 인해서 생겨나는 그런 구설이 될 수도 있겠다. 내 행동으로 인해서 생겨나는 그런 뒷말, 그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 좀 그로 인해서 좀 망신수도 같이 들어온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쨌든 말 조심, 어쨌든 간에 내 말 한마디, 말 실수 한 가지, 그런 것들이 다 된 일을 조금 틀어지게 할 수가 있어요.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영업하시는 분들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여러분 금전운이라든가 귀인운은 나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사업이나 동업하시는 분들, 어떤 계약이 이루어지는 거래 그런 자리에서 말 바꾸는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말이 바뀌는 계약 조건과. 그러니까 그런 부분 체크 잘 하시고, 어쨌든 간에 사람들과의 이렇게 다툼수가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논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쨌든 협의 잘 하시고 논의 잘 하셔서 그런 논쟁 생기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조금 주의하셔야지, 그렇지 않다면은 좋은 그런 협업 관계에 있던 사람들도 이런 다툼수로 인해서 등을 돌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그 부분 한 번 더 짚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성 간에 이렇게 오해수도 들어와요. 인간으로 인한 다툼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어떤 배신수도 같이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이성에서도 약간 다툼, 오해 그런 것들이 좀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인 간의 다툼이라든지 부부 간의 다툼수, 그리고 이성의 이런 문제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망신수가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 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육십육 세 정유생이에요. 이분들은 조금 내가 앉아있는 자리에서 좀 떠나야 된다라는 말이 나와요. 이사가 될 수도 있고요. 아직 직장생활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뭐 직장에 이동이 될 수도 있고요. 이직이라든지 그런 걸로도 볼 수가 있는데, 이분들 음력 이월, 삼월 이때 조금 이동수라든가 움직임이 많고 사람 간에도 이동수가 많아요. 그러니까는 내가 알던 사람과의 이별수, 헤어짐, 그런 변화 변동이 많이 들어온다 그래요. 그것이 삼, 사월 넘기면서 그래도 좀 안정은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부부간의 이별수로도 보이고 다툼으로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혹여 집안에 어떤 시끄러운 문제가 있다든가 인간관계에서 어떻게 시끄러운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삼월이 좀 고비가 될 수 있어요. 음력으로 그때 좀 잘 넘기신다면 삼, 사월 들어가면서 또 좀 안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시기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때가 부부의 이별수로도 볼 수가 있지만 자, 내 배우자 자리가 비는 그런 시기가 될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재혼을 한다든가 이제 혼자 계시는 분들 재혼수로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예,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조상의 기운을 많이 타는 그런 어, 임인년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분들 약간 어, 상문이 조금 따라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문수가 좀 보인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음식 드실 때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이제 상가집이라든가 어디 잔치집이라든가 이런 어떤 모임자리라든가 그런 데 가실 때 음식 드실 때 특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상가집에 가셨을 때는 인사만 하고 그냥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앉으셔서 음식을 드신다든지 술 한잔 하신다든지 이런 것들이 주당 맞는다고 하잖아요. 어, 이렇게 내가 기운이 안 좋을 때, 그럴 때는 조금 그게 몸수로 치고 갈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 기억하셨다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상반기에 여러분들 이별수, 사람으로 인한 다툼수, 그리고 조상의 바람이 많이 탄다라는 거, 그래서 어디 가서 음식 드시는 거, 집에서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디 나가서 그럴 때 조금 조심하시라, 그것만 조금 제가 당부 드릴게요. 그 외에는 그래도 무난하시거든요. 그리고 시비구설 생기지 않도록 좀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칠십팔 세 을유생입니다. 이분들은 건강을 좀 잘 챙기셔라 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뭐 건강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이분들 건강으로 떠오르는 게 척추, 허리, 목, 뭐 관절, 이렇게 류마티스라고 할까요? 관절염이라고 할까요? 디스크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조금 보여지거든요. 관절 쪽으로. 어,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조금 건강관리 좀 하시고 다치실 수가 있으니까 넘어지지 않도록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별수가 조금 들어오세요. 을유생이신 분들도 역시 이별수가 들어오시는데, 어, 집안에 이렇게 함께 사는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 아직 자녀분들과 같이 사신다든가 그럴 경우에 자녀가 뭐 분가하는 것도 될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일가친척 중에, 어, 상문수로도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어, 이별수가 좀 있겠다. 어, 그리고, 어, 뭔지 모르게 관재구설이 들어와요. 여러분 좀 시끄러울 일이 있다. 그러니까, 어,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내가 어떤 사고로 인해서 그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고요. 아니면 사람 간의 어떤 그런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건강수 그리고 이별수가 두 가지를 먼저 제가 짚어드렸잖아요. 거기에 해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들 참고하시고 좀 건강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상반기 닭띠 운세 말씀드렸어요. 닭띠이신 분들이 상반기에 그래도 이게 사람들로 인한 변화 변동이 좀 많아요. 사람들로 인해서 생겨나는 그런 변화수가 좀 많은데 이별수가 되기도 하고 다툼수가 되기도 하고 뭐 상문수가 되기도 하고 그렇지만은 반면에 또 귀인의 운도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도움받을 일도 있어요. 뭐 이별수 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뭐 그런 안 좋은 인연만 있는 건 아닙니다.
어, 귀인의 운도 들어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도움만 잘 받으신다면 그래도 무난하게 잘 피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라고, 어쨌든 임인년은 말씀드렸다시피 중장년층이신 분들 조금 힘든 시기예요. 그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그러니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무리한 투자라든가 그런 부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금전적인 그런 운기가 나쁘지는 않지만 뭔가 무리해서 투자를 한다면은 그에 따라드는 그런 손해수가 생길 수가 있고요. 좀 건강수 많이 좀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띠별, 나이대별 운기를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어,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동일하지만은 않아요. 개인 사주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가 있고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세한 거는 여러분들 개별적으로 상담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 네, 늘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제가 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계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